와, 와, 이거 꾸벅은 너무, 와, 죽이다, 죽이.
김흥인 터널 진입입니다.
어, 밑에는 연두 연두고 저기
어. 여기는 비슬산 치유의 숲이네. 자, 이제 참꽃 군락지로 가봅시다.
삼 킬로미터.
<laughs> 어, 와, 이쁘다, 그지?
위에 저기 눈 안다. 눈 찍어. 어, 눈, 눈, 눈.
안녕하세요. 거기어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비슬산 참꽃 군락지에 좀 꽃을 좀 찍으러 왔는데, 하필 어제 저녁에 눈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와가지고 셔틀버스 <laughs> 지금 운행이 중단돼 가지고 할 수 없이 지금 뭐 걸어가고 있습니다. 뭐 덕분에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위에도 있나? 멋지다.
차 타고 올라갔으면 좀 아까울 뻔 하긴 했다.
그렇지. 이거 예쁘고.
그지? 그래. 와. 어. 여기 뭐가 있나?
여기서 바위랑 참꽃이랑 예쁜데?
어. 어.
눈은 다 녹았겠다. 바위가 이건
어, 어, 많이 오셨네. 월요일인데도. 저, 이제 저렇게 올라가나? 어. 이쪽으로 가면 사 킬로미터, 사, 오 킬로미터다. 멀고, 비행 들어가고. 우리는 이쪽 길로 가야 돼.
그래.
저기 너무 멀다.
한 시간 자기야.
<laughs> 어, 자, 이제 본격적인 등산의 시작이가.
네.
어이구, 입구에서부터 우리 참꽃이 반겨주네.
자, 일정.
여기 이제 힐링 쉼터가 있네요.
어, 어,
여기 우리 여, 이 길이 좀 이쁜 것 같아. 이쪽으로 가자.
어.
왼쪽으로.
가볼까?
응, 좀 멀어도.
어,
입구에서부터 뭐, 어우, 참꽃 봐라.
어,
뭐 올라갈 것도 없네.
어, 어?
여기 다 있네요. 어. 안녕. 여기서 만나네. <laughs> 오늘 월요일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오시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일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금방이다, 그지? 저는 암개류, 바위.
어, 저 위에.
와, 여기.
아, 잘 찍어요.
어.
야, 나무가 갈 필요 없네.
그래. 와, 급경사입니다. <laughs> 아이고, 내려오시는 분하고 좀 만났는데 한 시부터 버스 운행한답니다. 오늘 스틱도 안 가져오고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길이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이제 버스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풍경이 끝내준다. 아, 이제 끝이 보입니다.
어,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열 시 이십 분에 출발해 가지고 지금 열두 시 한 반쯤 되니까 두 시간 좀 넘었네, 그죠?
너무 예쁘다. 눈도 엄청 찍어놔.
와, 이거 진짜, 아, 요거 이쁘다. 아직 요렇지는 않단 말이잖아.
그러니까, 어.
대견사 삼 층 석탑이네. 아, 여기 부처님 계시네. 바위가 멋지다. 야, 이게 절경이네, 절경. 와, 참꽃 군락지 봐. 아직 피지는 않는데, 와, 여기 피면 진짜 멋지겠다.
어,
차 타고 가볍게 올라갔는데. <laughs> 와, 그래도 올라왔다.
그러게. 응.
아, 아, 피면 진짜 이쁘겠다.
아, 여기가 저기구나. 폈는가 뭐. 약간 뭔가 붉은 빛이 나네.
어, 날씨가 이러니까 피다가 말다가 피다가 말다가 <laughs> 이라는 모양이다.
아니야?
어? 이제 날씨가 추워서 꽃이 약간 얼었다, 그지?
어, 어.
얼었는데 그래도 따뜻한 봄이 되면 피지 않을까?
응, 응.
그래.
어,
나는 여기 달성 하여튼 몇 번 올 기회 있었는데도 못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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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멋있다.
와, 진짜 멋, 멋지다. <laughs> 다음 주에 한 번 더 와야 되겠다. 다음 주쯤 되면 꽃이 안 피겠습니까?
응, 응,
그지? 꽃망울이 필락하다가 멈췄는 것 같다.
어, 응.
아, 아까워.
즐겁게,
저 위에 정자에 가서 우리 간식 먹고 내려갑시다.
어, 그럽시다. 아, 아헤, 응.
진짜 군락지는 군락지네. 멋지다. 다 표성은 정말 멋지다.
옷도 잘 해놨다, 저기 보존하게.
소나무도요. <laughs> 예쁘게 해놨네.
어, 어. 나는 여기까지 와야 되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와야, 와야 보인다.
어, 아, 저쪽에도 전망대가 있구나.
제대로. 어. 여기서 대병, 대견봉까지는 한 구십 미터밖에 안 되네.
어, 어, 어.
갔다 올까? 어? 어, 눈 와요. 갔다 올까? 지금 눈 오고 있다, 지금. 와. 이런데 무슨 꽃이 피겠노?
어.
우리 미쳤다.
안 되면 인도로 가자, 자기야.
어, 어, 어. 우리 정말 미친 듯.
어,
내려갈라 하는데 눈이 오네. <laughs> 어.
어. 자, 잘 되어서 애들 보게.
와. 꽃 보러 왔는데 눈 보러 왔네. <laughs>
그러게.
와, 이쁘다. 어. <laughs> 참네. 어, 좀 한번 보자. 와, 눈 내리는. 와, 얘 정말 끝내준다.
어머, 꽃 봐.
어.
Move that body.
꽃이 폈다 그래도.
어, 어, 어.
어?
진달래 폈네.
Move that body.
어. 어때?
또 가는
Move that body.
어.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와, 멋지다. 어?
Move that body.
음. 음. 멋지다. 어.
Move that body.
그러네. 여기 우박이 지금 오고 있어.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와, 이거 우박은 너무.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어.
Move that body.
와, 죽이다, 죽이. 이제 통제구역이네. 참꽃 보러 갔는데.
눈을 보고 왔네.
어.
여기만
음,
특별히 특을 해줬다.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사모님밖에 없으시군요.
국수도 준다.
아, 이게 택이가.
그래서
<laughs> 택 안 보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어, 이게 좀 다르네.
어, 이거는 특.
어, 감사합니다.
어, 고기 정말 많이 들었다.
어, 그러네.
아, 어, 설렁탕 같은 느낌이네, 서울에.
아, 그러네. 어? 음.
응.
들어갑니다. 국수.
국수는 없었는데, 그지?
음, 원래 없었는데. 음.
아, 너무 많이 넣지 마, 짜. 그래서, 그렇지. 음. 자,
음. 한번 먹어볼게.
예.
음.
어때? 옛날 맛 그대로야?
음, 음.
어? 추운데 따끈따끈해졌지?
아, 음, 음. 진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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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